후크, 너?
이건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
그렇군. 두더지 파도 와일드파이어 소속이었어.
그래, 내가 칠흑의 후크다. 무슨 일이냐?
아, 꼬마 친구, 오해가 있나 보네. 나야, 친구들. 올레그 두목이 나한테 너희의 길 안내를 맡겼지. 하지만 정말 상심이 커. 이 삼포 대신 이 꼬마 친구를 떠올리다니.
그만둬. 이런 거 따져서 뭐해? 오히려 내가 묻고 싶다고. 와일드파이어라면 스바로그의 소굴이 어딘지 다 아는데 왜 너한테 가이드를 맡긴 거지?
어허! 기술엔 전공이 있는 법. 와일드파이어가 스바로그의 근거지는 알아도 들어가 본 적은 없잖아요.
넌 들어가 봤고?
아니요. 하지만 그 기계 부락을 탐색하며 수집한 단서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해요. 어이, 그게 무슨 말이야? 세상에 나 삼포처럼 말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래? 나 삼포의 열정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고.
아, 알았어, 알았다고. 믿으면 되잖아. 빨리 길이나 안내해줘.
오케이. 그럼 잘 따라와.
삼포, 도착한 거야?
동생, 1분에 한 번씩 물어볼 필요는 없잖아?
여기가 스바로그의 소굴이야? 냉랭한 곳일 줄 알았는데 되게 떠들썩하네.
많은 방랑자들이 이곳에 임시로 머물고 있어. 그들의 고향은 10개의 괴물들이 차지했거든.
스바로그 코앞에 캠프를 만들면 위험하지 않아?
아니, 스바로그가 포악하다지만 인간을 공격한 적은 없어. 돌아갈 곳 없는 사람들에겐 오히려 안전하지. 하, 일찍 이주해오지 않았다면 나도 이 사람들 중에 하나였을지도 몰라. 힉!
엄청 무거운 문이네. 좋아, 잘 봐둬. 열려라, 참깨!
그건 무슨 나무지?
동화에서 나오는 주문은 여기서 통하지 않아.
어이, 보는 눈이 이렇게 많은데 문을 때려부수자고? 방랑자랑 로봇이 장님이야? 이 삼포가 알려줄게. 난 이 문의 메커니즘을 파악했어. 스바로그의 땅은 아무나 출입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그를 만나려면 반드시 인증을 받아야 해.
인증?
네, 인증 자격을 얻은 금점꾼만이 출입할 수 있어요. 스바로그의 금점꾼은 지하에서 기계 잔해를 수집하고 스바로그에게 가져와 수리하죠. 아, 솔직히 이게 정말 미천 없이 큰돈 버는 일인데 진작에 알았으면. <laughs> 제가 바로 코스키 보스라고요.
아, 쓸데없는 소리. 인증은 어디 가서 하는 건데?
간단해요. 방랑자 옆에 로봇 보셨나요? 그게 다 스바로그의 명령에 따라 이곳의 질서를 유지하는 감시자랍니다. 망나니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것 말고도 시련을 제공하는 직책도 맡고 있죠. 금점꾼이 되고 싶다면 누구나 이 철갑계의 시험을 통과해야 해요. <laughs> 그거야 모르지. 난 들어가서 스바로그 보스한테 덤빌 생각 없어. 들어갈 사람은 너희니까 로봇한테 가서 물어봐.
이곳 사람들은 모두 로봇한테 통제되고 있는 것 같아. 지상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 상층 구역에서 로봇은 도구일 뿐인데.
스바로그를 일반 로봇으로 생각하지 마. 그는 매우 특이해. 이 녀석이지?
에? 너무 보잘것없는데?
이런 형편없는 것도 깨어있나? 벌써 망가진 건 아니겠지? 어, 깜짝이야!
프로토콜 작동 시작. 스캔 인증. 인증 실패. 방문 권한 미획득. 시련을 발동한다.
에? 이거 시작한 거야?
시련 1단계 발동. 문제를 잘 들으세요. 내연기관 랩 대회 최종 챔피언은?
내연은 뭐고 랩은 또 뭐야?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아냐고.
삼포, 넌 알아?
나 삼포 당연히 모르지.
너란 사람 정말 믿어도 되는 거야?
어이, 나도 모든 걸 다 알진 못해. 정보는 알아보면 되는 거잖아. 당황하지 말고 주변 방랑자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자. 뭐 콩고물이라도 떨어질지 알아?
문제의 답을 말해주세요. 내연기관 랩 대회 최종 챔피언은? 정답입니다.
우와, 이걸 찍는다고? 아, 너 우리 몰래 무슨 음악 축제라도 간 거야?
인증 결과 성공. 남은 인증 횟수 2회. 오른손을 뻗어주세요.
오른손? 자, 뭐 하려고? 아파, 아파! 그러니까 이게 인증 마크야?
좋아, 2단계 남았어. 가자!
힉!
프로토콜 작동 시작. 아, 매번 반복하려니 지긋지긋하네.
에? 이 고철 덩어리가 뭐라는 거야?
이 녀석 성질머리가 고약한 모양인데.
귀찮아, 빨리 끝내. 1급 인증은 받았어? 못 받았으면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이거 말하는 거야? 자, 봐봐.
그래, 그래, 됐어. 문제 낼게. 잘 들어. 질문. 미세 결정 유닛을 연결해야 하는 부속품은? 축하해. 오답이야. 이런 간단한 문제도 틀리다니. 머저리. 공부나 더 하고 와.
나 이거 때려 부숴도 돼?
하? 뭐, 싸우자고? 마침 기분도 꿀꿀한데 덤벼.
어차피 널 무찔러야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맘에 쏙 드네.
속전속결로 끝내자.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 아!
시작하지.
자,
구제불능이네.
또 때리게. 도망가지 마.
이야!
시작하지.
잘 자.
유! 싫어.
속전속결로 끝내자.
자,
내게 맡겨줘. 물러서.
구제불능이네.
나 살려, 살려줘. 잘못했어. 인증해줄게.
진작 이럴 것이지.
자, 오른손 뻗어봐. 너 말고 저기 제 말이야.
에? 왜 또 나야? 아파. 아파, 아파.
됐어. 이제 1단계 남았어. 빨리 가. 난 혼자 멍 좀 때릴래.
꽤 괜찮아 보이네.
어쨌든 먼저 받아놓은 인증을 인식하자.
이상한 녀.
프로토콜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작동 실패. 복구 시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심상치 않아.
복구 실패. 코어 모듈 파괴. 외부 위협을 발견했다. 위협 제거 준비. 전투 모듈 가동.
드디어 머리 쓸 필요 없네. 이 고철 덩어리는 내가 수리하지.
시작하지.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절호의 기회. 이야!
시작하지.
잘 자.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 핫!
속전속결로 끝내자.
자!
물러서.
나쁜 아이네.
봐, 이제 좀 얌전하지?
내가 시스템을 초기화해볼게.
인증 시스템 접속 성공. 오른손을 뻗어주세요.
<laughs> 또 이 몸이 수고할 차례인가? 아! 이건 왜 전보다 더 아프지? 이번이 마지막이라 다행이야. 이제 우리 들어갈 수 있는 거야? <laughs> 스바로그의 인증 메커니즘도 별거 아니네.
이거 쓸모 있는 거 맞겠지? 빨리 문으로 가서 확인해보자. 힉!
열려!
와, 이 삼포 쓸만하지? 올레그 두목은 진작에 알아보셨다고.
그래 그래, 다 네 덕이야.
두목한테 칭찬해 줄 테니까 이제 그 입 좀 다물어.
좋아요. 한마디만 더 하죠. 이 뒤에는 미지의 영역이 있으니 다들 조심하세요.
가자. 스바로그를 찾아가서 분명히 말하자고.
어이 어이, 내 말 귓등으로 흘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야, 문?
아, 젠장! 왜 또 문이야?
구조로 봐선 조금 전 문보다 더 복잡한 것 같아.
삼포, 어떻게 된 거야? 어? 삼포는?
뭐야? 이 자식 어디 갔어? 분명 방금까지는 있었는데.
이미 익숙해.
또 로봇? 설마 스바로그를 만나려면 또 다른 시련을 통과해야 하는 거야?
스바로그 두목의 방문객 발견. 프로토콜 작동. 시작. 스캔 인증.
그래, 로봇을 문지기 개처럼 대하다니. 신박하네. 근데 그건 효과 없을걸?
인증 실패. 방문 권한 미획득. 요청이 거부되었습니다. 방문자는 클라라 아가씨께 방문 권한을 신청하세요.
클라라? 아, 큰 광산구역에서 만났던 그 여자애? 걔가 도대체 뭔데 그 여자애한테 권한 신청을 하라는 거지? 가족이라. 난 아직 이해가 안 돼.
머리 쓸 것 없어. 클라라를 찾아보자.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시도는 해봐야지. 클라라는 어딨어?
오디오 자료 추출 중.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에너지 코어의 베어링이 망가졌어. 빨리 고치지 않으면 부락이 캄캄해지고 말 거야. 티미, 난 다시 리베타운으로 가서 재활용할 수 있는 부품이 있는지 좀 살펴볼게. 클라라가 없는 동안 대문 좀 잘 지켜줘.
오디오 추출 종료. 클라라 아가씨의 명령을 실행합니다.
또 갔다고? 갔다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사람을 찾는답시고 또 가게 될 줄이야.
아, 너희 다른 마을 구경 갔던 거구나?
네 생각만큼 재밌지는 않을걸?
맞아. 어린아이 혼자 열기에 들어갔다고 생각하니 걱정이 앞서. 겉모습처럼 연약하진 않다지만.
너도 연약해 보이거든? 얼른 가서 찾아보자. 스바로그가 문 뒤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